자, 이렇게 해서 망치를 다 설치를 해줬습니다. 이제 여기다가 요 뒤에 있는 봉을 눌러줄 바람개비를 해야 될까요? 뭐 그런 거를 좀 설치를 해주고, 그 다음에 옆으로 빠져가지고 모다도 좀 장착을 해주고, 악셀레이터 딱 밟으면은 툭툭툭툭 돌아가게 그런 장치를 한번 또 만들어 보겠습니다. 만들어 보러 락! Good good! 어? 에이!
자, 이제 이 오토망치의 심장 모터를 장착하는 순간이 왔습니다. 이 모터는 구십 와트에 삼천 알피엠에 나오는 모터입니다. 여기에다가 삼십분의 일 감속기를 장착하게 되면 알피엠은 백이 나오겠죠. 그리고 토크는 약 한 칠십 킬로그램 정도 나오게 됩니다. 그 정도면 적당할 것 같아서 마초맨이 계산을 해가지고 이 정도로 주문을 해봤는데 이 모터 한번 멋있게 또 장착해 보겠습니다. 가보시죠. 유후!
찌뿌지. 아우, 뭐 벌써부터 그럴싸합니다. 근데 이제 여기 스프링에 망치가 안 달려 있으면은 이 구동을 해도 제대로 구동이 안 될 거라는 마초맨의 뇌피셜이 있기 때문에 충격 완화 스프링과 망치의 힘을 더해줄 인장 스프링까지 한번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가보시죠. 아, 멋있는데요, 그죠? <laughs> 따봉입니다. 자, 이제 이 기둥에다가 미끌미끌하게 구리스를 쭉 도포해줍니다. 촤. 오, 예, 미끌미끌하게 잘 칠해줍니다. 그 다음에 아까 만들어준 이 부품으로 쑥 집어넣어주면 됩니다. 예. 오우, 잘 움직입니다. 미끌미끌하게 아주. 이거 굉장히 기계적인 겁니다. 또 이상한 생각들 하시는 분 계실 것 같은데, 얘기! 금지입니다. 금지! 이상한 생각 금지! 어허! 그 다음 이 압축 스프링을 그대로 쏙 넣어줍니다. 그 다음 양쪽으로 요 이십 에이 캡을 꽂아줍니다. 이렇게 되면 충격 완화 스프링이 완성입니다. 우와, 찌뿌지. 여기가 너무 높습니다. 이럴 때 또 마초맨이 아이디어를 냈죠. 아주 좋습니다. 어따. 자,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. 근데 여기 지지대가 없다 보니까 내구도에 문제가 생길 수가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어, 지지대 지금 바로 설치해주러 Let's go!
아우, 짱짱합니다. 기계에 이런 구멍이 있으면은 망치 칠 때 소리가 쨍쨍 하고 째집니다. 그래서 이런 걸로 딱 막아주게 되면은 쨍쨍이 아니라 땅땅! 거기서 거기인가? 어쨌든 막아주겠습니다. 아, 뜨거워. 아, 지금 굉장히 멋있는데 뭔가가 부족하죠. 예, 이 촌스러운 빨간색이 좀 저는 별로입니다. 멋있게 도색 한번 해봅시다. Let's go! 자, 이렇게 해서 도색을 <laughs> 아주 이쁘게 해줬습니다. 이제 진짜 마지막으로 요 on off 스위치와 요 파워 서플라이만 장착해주면 끝이 나는데요. 요 파워 서플라이는 요 디씨 모터를 에이씨로 돌아갈 수 있게끔 해주는 그런 장치입니다. 그러면 이제 진짜 마지막 단계 진행하러 Let's go! 야호! 아, 여러분들은 마초맨처럼 무식하게 그냥 여기다가, 에? 전자기기에다가 피스를 그냥 쑤셔 박으면 안 됩니다. 바로 고장나 버려가지고 이만 오천 원 날려서 또 새 부품을 또 샀습니다. 아, 돈 아까워. 어쨌든 오늘의 교훈, 전자기기에는 피스를 함부로 박지 말자. 예, 그겁니다. 여기 보면 이놈이 빠져버렸더라. 피스가 여기를 밀고 들어가면서 빠개졌. 요거 하나 없는데도 바로 모터가 안 돌아가더라고요. 야, 이런 전자기기를 만질 때는 웬만하면 수공구를 사용하는 게 좋습니다. 도라이버.
On, off, on, off, on, off. 좋구만. 디씨 모터는 플러스 마이너스 반대로 꽂아주면 역방향을 얻을 수 있습니다. 저는 역방향을 필요로 하기 때문에 반대로 플러스에다가 마이너스를 꽂아주겠습니다. 교류 하나 아무데나 그냥 꽂으면 됩니다. 끝! 아, 이제 진짜 진짜 마지막으로 여기 약간 머리가 좀 싱겁단 말이죠. 그래서 이렇게 장식 겸 무게 추가 겸 이렇게 아이볼트 하나 장착하고, 예, 귀엽게 여기 말처럼 약간 말 모양으로다가 눈을 하나 달아주겠습니다. <laughs> 마초맨처럼 뿌익뿌익 귀엽게 말이죠. 용접할게요. 자, 드디어 완성했습니다. 아, 이거 이름을 지으려고 제가 참 곰곰이 생각을 많이 해봤는데 딱 가만 보고 있으니까 뭐가 떠오르시나요, 여러분들? 그렇죠, 적토마가 떠오르지 않나요? 이 강인한 빨간색의 튼실한 다리, 그리고 이 우직한 머리통에 달린 요 아이볼트까지, 어우 뜨거워, 아이볼트까지 딱 본다면은 굉장히 적토마스러운 비주얼을 가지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이름을 적토 마초 망치로 지었습니다. 아, 좀 이상한가? 저는 적토 마초 망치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. 여러분들도 마음에 들어 하세요. 어쨌든 요 적토 마초 망치는